잠시 후 1분 카운트다운이 시작됩니다. 종료 10초 전 빨간 버튼을 누르면 10초가 추가됩니다.
BOYS II PLANET 미술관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여러분께 특별한 작품들을 소개해드릴 저는 고양이 같은 눈을 가지고 있는 06년생 김현빈입니다. 오늘 준비된 전시회는 김현빈 특별전입니다. 먼저 보여드릴 작품은 6살 김현빈입니다. 이때 저는 이렇게 귀여웠고 지금은 더 귀여워졌습니다. 다음 작품은 세계지도입니다. 이 지도에는 여러 나라들이 그려져 있는데요. 하지만 저는 아직 가보지 못한 곳들입니다. 저는 여권이 없거든요. 하지만 보이즈 투 플래닛을 통해 전 세계에 저를 알리고 싶습니다. 마지막 작품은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인 햄버거입니다. 햄버거는 빵, 패티, 치즈, 야채가 완벽한 조화를 이루고 있죠. 저 또한 춤, 노래, 표정, 열정을 쌓아가며 완벽한 조화를 보여드리겠습니다.
10초 카운트다운.
이상 보이즈 투 플래닛 미술관에서 진행된 김현빈 특별전이었습니다. 지금은 미완성의 김현빈이지만 앞으로 더욱 멋진 김현빈이 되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열정, 끈기 가득한 김현빈입니다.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